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There's something that'll have what you need, what you need. We're broken, it's tragic, we're not all elastic, but maybe there's magic, believe you could have it. And I know of sadness, the anxious and panic, the infinite vastness of all that is blackness.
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사창동입니다. 네, 사창동에 오늘 방문을 했는데 오늘은 상가주택입니다. 네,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서 있는 이 현재 위치의 주변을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정면으로 약 150m 도보 한 2분 정도만 걸어가시면은 사직대로가 있습니다. 청주에서 가장 교통량이 많은 도로 중에 하나인 사직대로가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 4분 정도 좀만 더 걸어가시면은 사창사거리가 있습니다. 사창사거리를 보면은 충북대학교하고 근접한 위치에 교통량이 상당히 많은 번화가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창사거리가 현재 위치에서 도보 한 5분에서 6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직대로 같은 경우는 청주 산업단지 직원분들의 통근버스가 무조건 지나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사직대로가 도보 2분 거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상가주택의 임대세대 거주하시는 분들이 통근버스 이용하시기에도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이렇게 주변 설명드렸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주택입니다. 바로 앞에 정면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건물이 보일 수 있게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건물의 전체 모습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그렇게 넓진 않은데요. 약 45평 대지의 4층 건물입니다. 1층에 상가가 있고요. 2, 3층 임대세대, 4층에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원 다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의 전면부 그리고 우측면 이렇게 보시면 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단 1층 부분만 화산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층부터 보여드리는데요. 저기 주차 공간입니다. 여기 주차 공간 위에 있고요. 1층의 주차 공간은 차량 총 4대 주차 가능합니다. 여기 상가 공간인데요. 약 10평 규모의 상가입니다. 네, 건물의 우측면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건물의 우측면에서도 건물 전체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건물이 약간 직사각형 모양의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면부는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부 쪽 같은 경우는 약간 얇은 모양, 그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정중앙에 주차장과 상가, 이 상가의 중앙부에 메인 출입문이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1층을 통해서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은 2층 올라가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자, 2층. 자, 2층에는 호실이 지금 두 개가 보이고 있는데요. two base 하나, 투룸 하나, 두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두 개의 호실만 있는 2층의 모습 보여드렸고요. 2층과 3층은 구조는 동일합니다. 이번에 3층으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3층입니다. 3층에 두 개의 호실, 2층과 동일한 구조입니다. 두 개의 호실, two base 하나, 투룸 하나, 이렇게 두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3층까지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4층인데요. 4층 같은 경우는 이 계단만 올라가면 됩니다. 일단은 출입문까지 바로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 출입문이 있습니다. 근데 주인 세대가 들어오면은 또 이렇게 또 계단이 있습니다.
자, 여기 올라왔는데 전면에 신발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주인세대 내부 보여드리기 전에 옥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옥상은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문을 따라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문을 열고 옥상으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옥상에 도착을 했고요. 자, 옥상에서 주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바로 전면입니다. 전면에 지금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대로변 쪽입니다. 이 대로변 말씀드렸듯이 도보 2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직대로가 도보 2분 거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이 사창 사거리 쪽입니다. 현재 건물에서 서쪽 방향입니다. 서쪽 방향으로 해서요, 서남쪽 방향으로 사창 사거리가 있는데요. 저기 보면 약간 높은 건물이 있는데 저기가 사창 사거리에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사창 사거리, 봉명사거리가요, 청주에서 차량 통행이 상당히 많은 교차 지점, 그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서, 남부 이런 식으로 서로 교차할 수 있는 사창사거리고요. 이쪽으로 봉명사거리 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변 여기는 다가구주택, 원룸주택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분들이 거주를 하시면서 한 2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통근버스 라인 큰 대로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쪽에서도 많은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직장인분들 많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지역에서도 임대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옥상 부분 보여드렸는데요. 아까 처음에 미리 말씀을 안 드렸는데, 자, 방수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분간 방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옥상 이렇게 지붕 형태의 구조입니다. 자, 이게 이런 구조가 나오는 게요. 이따가 제가 주인 세대를 갈 건데요. 옥탑방 구조가 있습니다. 옥탑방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주인 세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시 주인 세대 쪽에 내려왔는데요. 여기 신발장 먼저 보여드리고요. 중문 삼연동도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에 들어갑니다.
자, 들어오셔서 우측으로 가면은요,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네, 거실에서 이쪽 동쪽 방향이 동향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창은 동향으로 되어 있는데 바로 아파트 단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방 쪽입니다. 네, 주방 쪽 디귿자 형태의 주방 공간. 자, 이렇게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네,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첫 번째 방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네, 방 하나 보였고요. 그리고 가운데 여기 계단이 있는데요. 여기가 옥탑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여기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네, 공용 욕실 공간. 그리고 여기가 큰 방입니다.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가 큰 방. 여기는 전용 욕실 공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옥탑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옥탑방은 이렇게 계단 따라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옥탑방입니다. 네, 옥탑방에도 난방이 가능합니다. 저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저 하단부에 수납 공간도 있고요. 자, 옥탑방에는 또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자, 이렇게 외부로 나가서 이런 작은 베란다 공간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옥탑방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마지막 내역 설명과 종료는 다시 거실로 이동해서 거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시 거실로 내려왔는데요. 여기서 마지막 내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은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지는 44.9평, 연면적은 84.1평입니다. 외벽은 현무암 판석과 벽돌로 마감이 되었고요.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4층이고요. 주차 대수는 4대, 사용 승인일은 2017년 12월 26일 완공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별 현황을 설명드리면 1층에 상가 1개 호실이 있고요. 2층에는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하나, 3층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하나, 4층은 주인세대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전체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는 7억입니다. 최초 매매가 7억 5천에서 5천만 원이 인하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7억 기준에서 설명을 드리면은 임대보증금은 1억 8,300만 원, 월세는 332만 원, 융자 2억 8천, 이자를 전 월실 수익은 204만 원, 실투자 금액은 2억 3,700만 원, 수익률은 10.3%입니다. 주인 세대를 거주하실 경우는 2억 5,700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의 주변 현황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주택은 17년도 12월 완공이 된 준신축급으로요. 깨끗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로변 사직대로까지 도보 2분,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3분, 사창사거리 번화가까지는 도보 5분에서 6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대 수요는 사창사거리 인근에 회사나 병의원 그리고 학원 등의 직원분들의 임대 수요가 높은 위치고요. 그리고 통근버스 라인이 가까워서요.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의 임대수도 가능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편의시설도 풍부한 위치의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